어? 아유, 뭐야?
야.
아니, 이렇게 갑자기 매기가
이렇게 된다고? 갑자기?
<laughs> 너무 갑자기 나와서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니, 너무 약간 저기 아니야? 정혜인 스타일 아니야? 혜인이 스타일?
어, 진짜 정혜인님 얼굴도 있다.
있다니까.
이종석 씨 약간 닮은 느낌인데요?
그 과야, 약간 그 약간 꽃미남과.
좋은 느낌이었고 굉장히 멋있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내가 밑도 끝도 없이 좋아해도 되겠다. 나에게 정말 좋은 에너지만 주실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죠.
못 말리는 사랑꾼이었어요. 그렇게 시작된 연애였는데
어쩜 같을지도 몰라 너와 나 둘 사이 어떤 맘일지 궁금해. 어제도 또 봤는데 왠지 차피 우리 만날 것 같아. 뭔지 모르지
그래서 아마 그런 공원으로도 한번 좀 시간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우리 둘 괜찮은 걸까 yeah. 왠지 차피 우리 만날 것 같아. 뭔지 모르지 몰라 운명 같은 나빠.
야, 뭔가 말투도 되게 눅눅하고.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
맞네 맞네. 인기 많을 상이다.
근데 뭔가 판이 뒤집힐 수도 있겠어.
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얽혀버린 공간에 얽혀버린 마음들 I don't wanna stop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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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 파도와 같이 깨어날 때 언제나 변함없이 날 안아줬던 찬란하게 내려앉은 우리만의 기억들 yeah. But it's over, nothing's forever. 내 바다의 끝에 이제 너는 I don't wanna wake up goes on and on. Promise that I never forget you. And I know I can't live without you. Yeah.
아우, 여긴 아주 그냥.
러브보트다. 어우, 좋네.
스킨십 자연스러워졌다. 엄청.
저 자연스럽지.
차에서 손도 한번 이렇게 잡고.
한번 깍지 잡고.
네, 그러니까 확 가까워졌네.
아, 둘이 좋다.
진짜 거의 한 99% 정도까지 되지 않았나 싶은데.
99%
너무 좋긴 하다.
여기 좀 미리 퇴소해도 되겠다, 같이 둘이.
이미 사귀어서.
아, 이미 사귀어서 가도 되겠다, 같이.
그래서 여기는.
난 아주 행복해 죽겠다. 이런 거밖에 못 보여줘?
화난 건 알지만.
알긴 뭘 알아. 넌 내 생각을 하긴 하냐? 나 혼자 미친놈이지 지금? 너 나 때문에 힘든 거 아는데 네가 나한테서 도망치는 방법이 그건 아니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지. 우리 프로그램 특성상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좀 낯설겠지, 저렇게 X가 new랑 잘 되고 있는 꼴이.
근데
근데 아, 저거 아닌데.
다른 방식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맞아요. 무슨 권리를 쥐고 있는 것처럼 왜 이거를 안 지키냐는 듯이 정말 혼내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말을 하니까.
저러면 더 정 떨어지지.
마음을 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더 정리.
감정은 이해하는데 행동은 잘못했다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야, 오늘 밤 장난 아니다.
미쳐버리겠다, 진짜.
매운맛 정도도 아닌데?
네가 거기에 화를 냈다는 거 쪽팔렸다는 거 아니야? 너 그동안 나 쪽팔려서 어떻게 사귀었냐?
그 말이 아니잖아 지금.
네가 그런 짓 하면 내가 실망할 거란 생각 안 했어? 너 그것밖에 안 돼?
넌 실망스러운 나랑 어떻게 사귀었어 지금까지? 내가 왜 그깟 것들 때문에 너한테 실망스러워져야 돼 도대체?
말 참 예쁘게 한다.
가! 보기 싫어 꺼져!
이보나, 내가 갈게. 네가 있어. 먼저 간다. 야, 니네 싸웠어?
어?
어?
아,
야, 여기서?
엑스룸이요?
아, 와, 이 격해져 있는
지금?
아이고, 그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엑스룸을?
타이밍에 그 밤을 보내고 나서
지금이요?
어.
바로.
이거 거의 뭐 헬 게이트 아니야?
와.
아니,
와.
와, 지금?
근데 딱 지금 시기에 엄청 뭔가 마음이 혼란이 되어 있을 때 딱 요때 즈음인 것
그지?
아, 좋다.
같아요.
뉴랑 막 잘 되고 있을 때 엑스룸 가면 너무 혼란스러울 것 같아.
맞아.
내게 미소로 안부를 건네며 다가온 너 애써 덤덤한 척 널 보며 나는 괜찮다고.
Wrote you a letter 너를 남긴
어두웠던 시대에 마음으로 사랑하는 또 여자를 만났지만
내 깊은 맘에 tonight
사랑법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잘 표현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를 보던 날 밀어내던 너 나만 다른 시간에 머물던 밤. You said I'm too late. 애를 써도 왜 Today's song no photo never gonna leave. 숱한 날에 날 웃게 한 눈빛 나에겐 truly love. You remember the love we used to have. Will you remember the love we used to share? 닿을 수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안 괜찮아.
연애 안 해도 되고 나 안 좋아해도 되니까 이거 가져가.